잠깐만. 잠깐만, 드롭봉 해봐봐요. 동영상 찍고 있어요. 드롭봉! 드롭봉! 로드의 기본은 드롭봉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롭봉! 드랙 잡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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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와, 로드의 강도를 보십시오. 이야. 자, 제이에스 컴퍼니 오늘 십, 시판 일부 직전 내 로드와 시판된 로드 모두 갖고 와가지고서 지금 드롭봉 해가지고 강도 테스트를 하고 있는 장면. 야. 오케이. 자, 태공조사님. 자, 손, 솜사탕 조사님하고 왔습니다. 일단은요, 같은 닉네임 검색하면요, 유튜브에 잘 검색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은 <laughs> 오늘 임시방편으로 솜사, 솜사탕 조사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서들지 마요. 여기 메다 십 걸리면요, 원래 잘 안 올라오거든요. 올라왔어요? 오케이. 응. 어, 털렸어요. 털리면 이거 로드 자체가 썩은 로드라는 건데, 고기, 고기가 털리는 로드가 있나? 요즘 그런 로드 쓰는 사람이 없는데. 야, 이 로드 이거 뭐, 못 보던 로드인데 이거 어디 거고 왜 털리노? 야, 요즘 시대에 털리는 로드를 쓰다니 참 아쉽구만. 네, 갑니다. 제이에스 컴퍼니 사장님 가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저 앞에 털리는 로드를 써가지고 대삼치 다 올렸는데 털렸어요. 로드가, 로드가 적당히 힘을 쓰면 휘어줘야지. 오케이. 사장님 너무 크면 작살 외치주시고요. 적당하면요 드롭봉 하시고요. 일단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사장님. 야, 드롭봉을 하실 것인지 아니면
빨리 찍어!
<laughs> 찍어드릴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찍어드릴까요? 야, 이거 애매하다. 와, 방금 잠깐, 잠깐만, 잠깐만.
들지 마세요, 들지 마, 들지 마. 그러면 털려.
오케이. 자, 드롭봉 하면 일단은, 우와, 통통하다. 떨어졌겠다, 이거. 오케이. 제이스 사장님. 대삼치 엄청나게 잘 잡으십니다. 역시 지금 전국에 있는 모든 그 로드에 대해서, 어류에 대해서 확실히 엄청난 정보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대삼치 정도는 껌으로 잡으시는 분입니다. 와, 엄청난 실력 갖고 계신 제이에스 사장님. 어.
어마어마한 실력을 갖고 계십니다. 일단은 대삼치 낚시에 예민할 때 잡히는 풀 세팅이 돼 있는 경우 농어나 베, 배스 낚시 기본을 갖고, 오, 잠깐만, 오, 오. 풀어주면 풀어줬지 하던 데에서 더 쪼아주시면요, 그거는요, 대, 대성호, 제가 보리멸 낚시 오 년을 하늘을 찌른 사람이거든요. 보리멸, 보리멸 낚시 베이스인 제가, 제가 그, 제가 잔소리가 삼십 분 들어가면요, 그 스트레스가 말도 못하거든요. 그래도 보리멸도 하나의 낚시 장르이기 때문에 기분이 안 나쁠 수도 있지만요, 여기서 만약에 드래그을 쪼는 그런 행동을 할 경우에 제가 삼십 분간 자자자자거리면 지금 잘하는 분들이 다 하고 있는데 혼자 입질 받아낸 거 보니까 일단은, 일단은, 어? 음. 일단은 이, 이 동네에 대삼치 감을 딱 잡으신 것 같습니다. 요쯤 하면 뭔가 물더라 이런 감을 딱 잡으신 거 확실합니다. 자리에서, 야, 똥자리에서 잡으면 선장이 보통요 기가 죽거든요. 어떤, 어떤 인물인지 모르겠는데, 야, 엄청나신 분인데.
드랙이 하나도 안 나가노. 드랙을 좀 풀어줘야지.
지주형도, 지주형도 똥자리지만, 야, 야, 이거, 오케이. 모든 액션 그 기법 이론을 모두 통달하신 분들이 왔기 때문에 이게 대삼치가 입질을 잘하는 지금 이론상 액션과 그 릴링 속도를 모든 걸 지금 간파하고 지금 바로 바로 입질을 받아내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미 끝난 거죠. 대삼치는 아, 이렇게 잡히는 거구나 하고 끝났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이거는 다른 회사 로드기 때문에 들어뽕 안 시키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일단은 다른 회사 회시기 때문에 들어뽕 의미가 없습니다.